손예진 하트 현빈의 집밥이 부럽다. 육아 플러스 연기 플러스 텃밭까지. 배우 손예진이 직접 재배한 유기농 채소 인증샷을 공개하며 자연주의 라이프를 자랑했다. 남편 현빈과 함께하는 집밥 일상에 팬들의 부러움도 더해진다. 손예진은 이십삼 일 자신의 에스엔에스에 직접 재배한 귀한 유기농 야채들 이라는 글과 함께 사진 한 장을 올렸다. 사진 속에는 민트빛 접시 위에 가지런히 놓인 다채로운 채소들이 담겼다. 붉은 토마토와 싱싱한 당근, 큼직한 애호박과 단호박까지 농장 직송을 방불케 하는 신선함이 고스란히 전해진다. 특히 손예진은 샵 감사히 잘 먹겠습니다. 샵 어쩔 수가 없다. 샵 건강해질 수밖에 없다. 는 해시태그도 덧붙였는데 이는 오는 구월 개봉을 앞둔 박찬욱 감독의 신작 어쩔 수가 없다를 자연스럽게 홍보한 것. 손예진은 지난 이천이십이 년 배우 현빈과 결혼, 같은 해 아들을 품에 안으며 육아에 집중해왔다. 출산 후 복귀작으로 선택한 어쩔 수가 없다는 팔십이 회 베니스 국제영화제 경쟁 부문에 초청돼 기대를 모으고 있다. 이후 넷플릭스 시리즈 스캔들과 버라이어티 등 차기작도 예정돼 있다. 한편 손예진은 유기농 채소 인증샷뿐 아니라 평소에도 요리와 꽃꽂이, 육아 관련 콘텐츠를 꾸준히 공유하며 팬들과 따뜻한 일상을 나누고 있다.